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아비트럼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아비트럼 같이 체크해 보면서 중요 정보 공유해 드릴 건데, 중요한 만큼 우리 홀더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모든 알트코인들도 이십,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죠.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거나 손절하거나 아예 쳐다도 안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 투자 시장은 심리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나스닥이 빠지면서 비트코인 빠지고 대장이 빠지니까 밑에 나머지들도 다 빼야 되겠구나 하고 다들 매도하면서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건데, 다들 이 큰 하락에 공포심이 생기는데 반대로 우리가 아는 세력들은 오히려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물량을 더 늘려간다는 거예요. 기관이나 세력들까지도 물량을 던졌다면 여기서 그칠 게 아니라 더 빠졌을 겁니다. 근데 거래량을 보시면 오히려 빠지기는커녕 더 들어왔다는 거죠. 이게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세력들 전형적인 수법인데, 결국엔 나눠져 있던 물량이 개인 물량이 빠지면서 이 빠진 물량들을 세력이 주워 담았다는 거죠. 즉 세력들 물량만 더 늘어났다는 건데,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개미들 다 떨어져 나가면 세력들은 본인들 물량으로 차익 실현하려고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내용, 이번 주 아비트럼 코인이 lockup 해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세력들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lockup된 물량까지 풀리면 고점에서 다 정리해서 차익 실현한다는 거예요. 죽 서서 개주는 꼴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시장에서 매매를 하면서 차트 보는 거, 지표 설정하는 거, 이런 거 참고하는 거 다 중요하죠. 근데 이렇게 lockup 관련해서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가격 올리는 상황에서는 기술적 분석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세력 일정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언제부터 끌어올릴지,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우리는 어디에서 팔고 나와야 되는지를 알고 대응을 해서 손실 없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건데, 아직도 차트만 내내 보면서 오르면 좋아하고 떨어지면 스트레스 받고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게 안타깝다는 거죠. 제가 이런 정보들을 공유한다고 제 수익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인데 세력들만 홀랑 다 먹어버리고 끝나면 그렇잖아요. 저도 개인 투자자고 심장 졸이면서 매매하던 때가 있었고 어려움을 겪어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홀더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제 채널도 잘 되는 거니까 지금 물려있다고 손실보고 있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도움 드릴 테니까 도움 받으셔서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고, 어디 가입을 해달라, 돈을 달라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안심하고 연락 주시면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시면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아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세력 일정까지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목표가, 우리가 어디에서 미리 팔고 나와야 되는지 다 잡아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이 영상 저 영상 보면 lockup이라는 말 많이 하죠. lockup이라는 건 원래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 수 없게 잠가두는 것인데, 보통 lockup 해제 시 대량 매도로 가격이 하락하지만 지금은 반대 구조입니다. lockup 해제 시점에 오히려 급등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오고 실제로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래요. lockup이 해제되고 나서 물량을 대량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죠. 그런데 지금 세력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공지되면 먼저 급등 유도하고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 흔든 뒤 해제 전 마지막 눌림에서 다시 조용히 매집, 이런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투자자 물량과 재단의 물량이 lockup일 이후로 이제는 매도를 할 수가 있으니까 lockup일 이후로 매도 물량이 던져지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는 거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립니다. 세력도 던지기 전에 수익은 내고가 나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원하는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다 던져버립니다. 이걸 재단 워프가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lockup의 예정 이 기간 안에는 아무리 못해도 삼백에서 오천 퍼센트, 많으면 그 이상도 나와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언제 급등을 유도하고 세력들이 언제 던지고 빠져나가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이걸 알아야 저희도 그에 맞게 대응하면서 물려서 지갑 손실 보는 일 없겠죠. 이 아르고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수익률 팔백 퍼센트 이상, 매수가 팔십 원, 매도가 칠백오십 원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천사백 퍼센트 이상이 올랐습니다. 물론 저 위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온 곳까지는 워낙 순식간이라 못 잡는다고 봐야 되고, 고점 찍는 순간 어때요? 무자비하게 물량 던지면서 내려 꽂아버리고 지금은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최근에도 리플이라는 코인이 lockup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었는데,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에 맞춰서 시세 조작을 했다는 폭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때 당시가 이월 달이었는데 리플 차트를 실제로 보면 이월에 맞춰서 계속해서 상승을 이루고 신고가 달성 후 lockup 해제에 맞춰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lockup일 이후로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다 집어 던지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을 하지만, 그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에 쭉 올리는 게 아니라 오파 상승과 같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개미털기를 하면서 꾸준한 우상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lockup일 전에 상승했다가 lockup 해제 이후엔 어떻게 된다? 폭락한다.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건 lockup일 전에 세력들과 함께 고점에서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자, 기본적인 세력들 작전, 이거 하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세력들이 항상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던지고 본인들 물량 털고 나가는데, 이 간단한 패턴입니다. 자, 주가가 횡보하게 되면 개미, 개인 투자자들이 붙게 되죠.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좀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르기 전에 이 개미를 떼어놓고 갈 궁리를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세력이 기껏 매집해놓은 이 세력 물량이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세력들은 흔히 이 통정거래라고 하는 이 자전거래 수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전거래 수법이 뭐냐? 자, 예를 들어 거북이라는 세력팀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세력팀에는 A라는 세력과 B라는 세력이 있는데 A와 B는 한 팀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는 개미가 공존하고 있죠. 주가가 횡보할 때 이 A라는 세력이 물량을 매도를 하게 돼요. 그럼 주가가 떨어지겠죠. 자, 이때 시장에 나온 이 A가 던진 이 매도 물량을 B라는 세력이 매수를 합니다. 이때 A의 물량은 감소했지만 B의 물량이 증가하게 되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구간에서 개미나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 손절하게 되죠. 즉 A가 만든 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은 공포심이 생겼고 이때 손절한 물량이 B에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물량은 사실 그대로지만 오히려 개인들의 손절 물량과 함께 전체 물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다 나오면 다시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속아서 고점에 물리고 저점에서 손절하고 다시 올라서 후회하는 이 패턴, 이게 이 세력들의 고정적인 작전 패턴입니다. 이제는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세력 일정, 진입 시점 꼭 확인하고 잘 알고 손해보는 일 없게 수익 나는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